싫어? 싫대. 앞에 보기 싫대요. 여기 봐, 여기. 가운데 봐. 아니 또 동서야. 지금 3연속 아닌가 이거? 이번 판 더블 캐리. 아, 상대 전적 좋다고? 더블 캐리어. 더블 캐리어 가고 싶은데. 어떨까요? 안 될 듯, 안 될 듯 싶네요. 그러면 더블 zealot? 그니까요. 또 동서야. 아, 이제 동서 질린다 이제. 동서. 근데 뭐 쓸 build는 많긴 한데 그냥 동서 자체가 너무 길어서 기본 10분 이상 무조건 가니까. 뭐가 털 묻는 거야 뭐야 이거. 자, 푸푸테. 아, 푸푸테인데 메카네 하필. 까다로운데 이러면. 자, 이러면 일단 저한테 오나 안 오나 그걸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원포인 거 봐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또 까다롭게 11시가 메카야. mine 박는단 말이야. 3개 돌리고 또 drop 로보를 옵저버를 바로 가야 돼요. 동서의 푸푸테. 거기다 상대 승률 좋아. 까다로운 것들만 다 모였네.
제발 저만 아니길. 제가 여기서 포를 또 지어버리면은 병력 타이밍이 진짜 늦어져요. 진짜로 너무 많이 늦어져. 그래서 그냥 포 안 짓고 이거 드라 찍는 걸로 갈게요. 오히려 잘하는 사람들이라 늦게 오죠. 확실할 때 가려고 공격을. 무작정 센터 먹었다고 딴 데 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마인 받고 막 그렇게 하려고 좀 출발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출발할 때쯤에 옵저버 뜨겠다. 탱이네. 아, tech 아예 1도 안 탄 거야? 포하느라 tech 1도 안 타셨네. 뭐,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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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형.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아! 살짝 놓치셨네. 진짜 이거 제가 포했으면은 아주 상황 끔찍할 뻔했죠. 포 안하고 병력해서 겨우 이 정도 막고 있는 거지.
Require more Vespene gas.
일꾼 또 테러 간다 밑으로. 오더하기 전에 컷해야 돼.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반응 속도 봐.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Upgrade complete.
예, 이걸 돈을 캔다고? 버젓이 떠있는데 리버가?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까비.
Upgrade complete.
예, 견.
나쁘지 않아요. 16kill. 자, 15마리 정도 찍긴 해야겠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11 끝! 끝! 맞겠죠? 아니야? 그만큼 더 있나? 아니야? 더 있나? 아니 저기 옆탱이 왜 있어? 아니 저기 옆탱이 왜 있어? 아. 자, 리버 4개. 지금 기어서 여기까지 가서 all kill? All kill 같은데 이 정도면? Nice all. 자, 견제 실패한 줄 아셨죠? 다 팀워크지, 팀워크. 작전이지. 팀워크. 7시에 견제 가주실 때 내가 그러면 어디 어그로 끌까? 7시 갈까요? 여기 견가네요. 3시 아래?
아, 동서라서 only zealot에 안 뚫리네. 아, 안 뚫리네. 아니, 깡패 zealot 할라 했는데 깡패가 아니라 뭐 거의 dragoon 아이스크림급인데? 누가 깡패, 누가 이름 깡패로 붙였나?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아! 깡패 zealot! 날아다니는 깡패 zealot. 좋았어. 자, 일단 가스가 많이 없으니까 날아다니는 zealot을 일단 먼저 하는 거야. 오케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이쪽에 F 다 지었고 이 정도면 이제 수비 되겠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Mutalisk 뭐 가다가 찍힌 거 아니죠? 뭐 한 부대 반밖에 없네? 뚝배기 깨러 갔는데 가다가 또 잡힌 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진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연장 근무라고요? 아, 1시에요? 아, 안되겠다. 깡패 zealot 집에 가자 이제. 일단 깡패 zealot 한번 보여드리고 전기로 그냥 정전시킬게요. 불 끌게요 그냥. 다 컴퓨터 꺼버릴게요 그냥.
전구. 아, 빨리 빨리 빨리. 전구 찍어야 되는데 빨리. 깡패 맞죠? 예. 이 역탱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였어. 혜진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Upgrade complete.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think as I do.
아! 실패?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까비. 자, 이제 상대 컴퓨터 끄겠습니다. 전기로 끄겠습니다.
Let us attack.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Let us attack.
잠시 후 정전.
I stand ready.
정전 발생으로 상대 3명이 모두 나갈 예정입니다. 앞으로 2분, 5분이면 돼. 5분 연장이면 돼. 앞으로 2분, 5분 연장까지는
슬라이님 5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지. 아, 슬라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000원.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예. 깡패 일로. 어때? 어때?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아, 이래도 안 돼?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야, 지금 두 명은 지금 깜깜하게 해놨는데 이래도 안 되네.
Upgrade complete.
변수인데? 아, 변수인데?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변수인데 이거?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상대 지금 무슨 각을 보고 있는 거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어떤 역전의 각을 보고 있는 거지? 아니, 지금 어떤 각을 보고 계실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포토 막 짓는 각?
Upgrade complete.
포토 짓고 버티는 각이야? 어때? <laughs> 자, 컴퓨터 전기 내렸습니다. 두꺼비 집 내렸어요, 지금. 자, 두꺼비 집 내렸는데 왜 안 꺼져? 아, 정전이 안 돼. 왜 전기 안 내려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뭐야? 아, 머리. 이거 아닌 것 같은데?
Upgrade complete.
이상 발전기 가동했다고요? 아, 돈이 많다고요? 그럼 어딜 가야 되지? 지금 토스 이거 포를 못하게 토스한테 가야 되나? 비상발전 못하게 지금 누가 비상발전이야 저기. 누가 발전기야?
9시 같은데? 9시가 돈 제일 많아 보이는데? 7시인가 지금? 아, 변수인데? 셔틀 태우는 거요. 셔틀 태우는 건 강의 파일 그 재생 목록에서 강의 들어가시면은 태우는 강의 있어요. 뭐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이게 이렇게 셔틀 두 개 있으면은 하나 태우고 그 다음에 shift 누르면서 그 다음 거 태우라고 하면은 이렇게 다 타야만 새로 움직이잖아. 다 타면은 다른 데 타러 간다. 이게 이걸 알 수 있죠. shift 이용하면은 다른 데 타러 간다. 저거 이용해서, 근데 이 delay 없이 얘가 타자마자 이 다음 셔틀이 그 옆자리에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 그 생각하면서 태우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 명령어의 셔틀이 첫 번째 셔틀 옆에 있다면은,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아니면은 두 번째 방법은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방법은 애들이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우클릭을 누르면은 안 탄 애들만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꽉 안 찬 애들만. 꽉 찬 애들은 잘 안 와. 이렇게 안 찬 애들만 와. 이걸 보고 또 이제 또 shift 이용해서 나머지 애들 태우는 거죠.
지나갑니다.
건담사조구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 사조형 감사합니다. 자, 진짜 두꺼비 집 내렸다 이제. 오케이. 자, 이제 내렸어 형. 그렇지, 내렸어. <laughs> 아, 진짜 이거 확실히 내려야 되네. 이렇게 살짝 이제 한 90도만 내려서는 안 되네. 이게 딱 빡빡해서 아예 그냥 팍 내려야 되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